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싸이쿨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참고로 여러분들, 다름이 아니라 아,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사항이 있어서 어, 카메라 켰고요. 그 제가 그 뭐죠? 그, 그 뭐죠? 이 커뮤니티에다도 올려놓은 상황인데 어, 많이들 안 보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영상으로 알려드리고 싶어서 어, 그 찍고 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그 멤버십으로 물화생지 한다고 했더니 어, 몇몇 시청자분들이 오해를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어, 뭐 돈도 골랐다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표현은 안 하셨는데, 어, 그래서 물화생지를 무료로 가는데요. 무료로 가는데 부분 무료 형태로 갈까 해요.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일 강은 진행, 진행을 했어요. 일 강은 진행을 했고 밴드 실시간 방송, 밴드로 생방송을 하는데 밴드로 생방송을 하는데 그 생방송은 라이브 강의죠. 어, 라이브 강의는 무료로 오픈을 합니다. 무료로. 다만 비공개로 방송을 해요. 비공개로 방송을 하는데 신청하시는 분들은 제가 받고 있어요. 받고 있고 그래서 무료로 강의를 하는데 중요한 건 문제풀이는 힘들어요. 저작권 때문에 문제풀이는 힘들고 역시 마찬가지로 라이브로 밴드 라이브로 통합과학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나서 다시 보기는 멤버십으로, 라이브는 무료로 오픈하고요. 다시 보기는 멤버십으로 이렇게 진행을 할 계획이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어, 무료로 만약에 저의 그 강의 설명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월요일날 열 시 반입니다. 월요일날 열 시 반부터 열두 시, 그 다음에 수요일날 역시, 역시 열 시 반부터 열두 시인데 점진적으로 시간을 좀 늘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좀 이렇게 상황을 봐서 늘릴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월요일날 한 시간 반 동안 물리하고 지구과학, 그 다음에 화요일날은 화학하고 생명과학, 아, 수요일날은 화학하고 생명과학, 그리고 화요일날하고 목요일날은 제가 혹시라도 계획이 쓰게 되면 추가로 진행하도록 그렇게 할게요. 그리고 토요일날 아홉 시에서 열 시는 통합과학, 이렇게 진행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정말로 밴드 라이브에 참여하시고 싶으시다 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 어, 카톡 검색을 하세요. 카톡 검색 S C I M A T H, 싸이매스입니다. S C I M A T H, 싸이매스로 검색하셔가지고 저한테 톡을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어, 비공개 밴드 어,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 알림 설정 해놓으면 어, 저의 그 생방송을 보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많은 성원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싸이쿨티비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